26년 병오년의 용띠 분들은 내가 움직임이 곧 기회가 되는 해입니다. 뭐 새로운 기회나 변화나 이런 것들도 물론 많겠지만 사업, 직장, 뭐 이동, 변동, 이사, 장거리 변동이라든지 아니면 내 가정에서도 굉장히 많은 일들이 물밀듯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지난 삼재 때나 24년도의 운세를 보면 뭐 관재도 있었고 구설수도 있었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들이 아직까지 해결이 되지 아니하고 있다고 하면 25년도 하반기 운세부터는 용띠분들이 운세가 점점 점점 상승세를 타고 있는 시기라서 아마 그런 부분들은 시간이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합니다. 26년도 접어들면서 순풍에 돛단 듯 할 것입니다. 26년 병오년은 불의 기운이 강해서 속도도 빠르고 행동도 빠르고 모든 것들이 좀 빠르다고 했는데요. 이 부분은 용띠분들에게 욕심으로 다가옵니다. 제가 용띠분들의 띠의 성격을 얘기할 때 용이 여의주를 물고 승천을 하는 것은 로또입니다. 그런데 이 성질이 급하고 행동이 빠른 또 욕심이 많은 용띠는 다 도착하기도 전에 야 신난다 다 왔다 하고 말을 하는 순간 내가 여의주를 톡 하고 떨어뜨리거든요. 아유, 낭패입니다. 그러니 이 26년도는 여러분들이 조금 이런 부분들을 자제를 하고 내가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먼저 성찰을 하시고 움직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를 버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얼마를 남겨서 이익을 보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26년도 상반기는 많이 보고 많이 접해보고 또 경청하고 고민해보고 나서 하반기가 들어가는 시점에는 결정을 하고 이것으로 신중하게 움직이는 것이 용띠 분들에게 아주 유리할 것입니다. 제가 아까 곧 움직임이 기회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기회가 오면 하나로만 치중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많이 보고 결정하시는 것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24년도 운세에서 뭐 가정의 관재나 내가 법적인 관재도 부분도 있어서 아마 새 가정을 이루시거나 새 사람이 들어오는 부분도 있는데 저는 여러모로 신중하시길 바랍니다.